박기영 산업통상자원부 이 차관이 최근 국제적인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른 불확실성에 대해 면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차관은 아홉 개 에너지 공기업, 민간기업, 학계 전문가들과 에너지 자원 수급관리 티에프 일 차 회의를 주재하고 에너지 수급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앞으로 동절기 기간 중 매주 민관 합동회의를 열어 상황을 점검하고 대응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최근 국제 에너지 가격은 코로나십구로부터 세계 경제가 회복세에 접어들면서 공급 부족 현상으로 가격이 급등하고 있으며, 이는 내년 이월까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칠 년 만에 최고치인 배럴당 팔십 달러를 넘어섰고, 가스 가격은 일 년 전과 비교해 열 배 이상, 석탄은 네 배가량이 올랐습니다.